최근 다양한 친구들과 마크 콘텐츠를 찍고 있는데 애들이 너무 잘해. 미친 고인물들. 그래서 마크 컨트롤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잘 될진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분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다크포레스트 떨어지네요.
그 제 발작이거든요.
<laughs> 저희 컨텐츠 할 때 운이 더럽게 없어갖고 떨어져갖고 이 주 동안 공룡님 저 뽑아주시는 거예요. 농담이고 자칭?
아니,
아, 자칭이 아니고 마크 제일검. 플래그니 어떤 분이냐면은 코마 친구들 중에서도 다들 좀 인정하는, 그래도 아 플래그는 진짜 잘한다 막 이런 아주 뛰어난 실력자임에는 이 정도면 스승으로 모집할 만하다.
예.
그 잘합니다.
어, 예.
아무튼 아무튼 잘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수업을 진행할지에 대해서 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의 목표는 고인물 하면 누구겠습니까?
음, 음. 고인물 하면
고인 고인물의 천장, 그, 그, 그 주황색 그 친구 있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쵸. 그분 그분 근데 요즘 개그맨 유튜버 하시던데 그분도 <laughs> 피브이피 업계 떠나시고.
이제 저희 목적은 공룡님이 그분하고 일 대일을 해서 이길 수 있을 정도까지의 실력으로 올라가는 걸 목표로 두고
음, 음, 음. 어. 와, 빡센데. 그러니까 막 맨날 이기는 게 아니라 그냥 피브이피를 한번 이제 떠서 이길 수 있을 정도의 실력 이런 거죠. 어, 어.
이제 그냥 발라버릴 수 있게.
아, 발라버릴 수 있게요? 아, 거기까지 성장할 수 있나요, 제가? <laughs> 어.
<laughs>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박이셔. 응?
칠 일 동안 진행되고요. 네, 칠 일 마지막 날에 일 대일을 해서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볼, 볼 겁니다.
음, 음. 음, 음, 음. 최신 피브이피 기준인 거죠, 이거는 다.
이 모든 네, 맞습니다.
음흠.
구버전 누가 하나요, 솔직히?
<laughs> 어, 어, 저는 이 발언과 관계없습니다. <laughs> 네, 이제 오늘 일 일차의 수업을 진행해 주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음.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그 공룡님의 현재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기 위해서 저의 수제자인 그 파이브를 데려와서 일 대일을 한 번씩 할 거고요.
네네네. 아,
일단
어, 아니 수제자로 파이브? 아니 근데 수제자가 레벨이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laughs> 개떡 빨릴 것 같은데? 개...
그냥 공룡님 레벨 측정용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저분은 목검으로 하고 저는 진검으로 하고 막 그런 건가요? 판타지에서 보면 보통 그러던데. 저는 칼로 그냥 찔러 죽여버리고.
그렇게 할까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러면 공룡님은 진검으로 하시고,
네네, 저는 진검. 파이브는 목검. 음, 좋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자, 준비하시고 시작!
음. 으아, 이 자식아! 선방! 성, 성, 어, 잠시만. 오! 아니, 이 기술은 뭐예요, 지금? 오!
자, 이 기술이 앞으로 공룡님이 배우시게 될 가장 기본적인 기본.
아니, 달려가서 때릴 수가 없는데, 리치 거리가 안 닿는데? 아니, 이게 최신 버전 피브이피?
자, 이제 다음은 이제 방패전. 아,
네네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이 녀석 긴장을 풀고 있었군. 아, 아, 잠시만. 이 기술은 뭐지? 이 기술은 뭐야? <laughs> 와, 이거 아이템의 문제가 아닌데? 이 테크닉이?
자, 아무튼 이제 저희는 그 칼전하고 방패전 두 개를 각각 배울 거예요.
네. 네, 칼전과 방패전.
그 두 가지로, 두 가지로 코마를 떡 발라 버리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아니, 근데 코마 팬들이 저희 욕하면 어떡하죠? 플래그 하셨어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코마를 존중합니다.
<laughs>
농담이고 이제 방패랑 칼을 위주로 한다.
다음, 다음은 방패전.
어, 아, 뭐 이렇게 똑같으면 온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시작, 시작.
요 녀석 왜 안 오는 거지? 먼저 있는 게 유리한 건가? 이 시프트, 시프트로. 요 녀석. 요 녀석. 으아!
아이고,
아, 근데 뭔가 되게 쉬워 보이면서도 이길 수 없을 것 같다는 격차가 좀 느껴지는데 이게 무슨 기술이 있나 방패가?
이제 말을 한번 하자면 피브이피를 아예 모르는 사람하고 할 줄 아는 사람은 천지 차이.
어. 음. 음. 아, 진짜 티가 안 나는 그 엄청난 격차가 있구나.
절대 못 이겨.
다른 거, 야! 몰래 재생효과 준 거 아니야 이거 지금? <laughs> 너 파티클 들켰어 지금. 아, 아니군요.
네, 파이브 수고했고,
이 끝이에요? 얘 이제 그러고 보내요?
예, 얘는, 얘는 이제 보내야 됩니다.
<laughs> 야, 너 아니 대기 대기 두 시간 했는데. <laughs> 그래, 잘 가라. 고생했다. <laughs> 어, 어 쿨하게 가네.
이렇게 공룡님은 지금 백색의 도화지입니다.
응, 응. 아, 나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인 거야? 키야.
그쵸. 안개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히려 더 흡수를 잘할 수 있다.
<laughs> 이거 고도의 돌려까기 같은데. <laughs> 열심히 흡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의 목표, 이 친구를 깨 부시기입니다.
어, 뭐야? <laughs> 엔피씨야 이거?
예, 더미입니다. 더미.
아, 우리 코마를 뛰어넘기 핫?
이제 때려지게 해야 되는데.
오, 뛰어넘어버렸군. 어, 얘 근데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데? 진짜 코마 같아. 기분이 약간 재밌네. 이 자식, 이 자식 좀 맞아라 이 녀석.
저 죽습니다. 잠깐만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이제 피브이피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콤보를 넣을 때 쓰는 거는 밀치기 공격입니다.
음. 아, 밀치기 공격. 아, 그러니까 아까 계속 제가 그 칼에 리치거리가 안 닿아갖고 이거 죽었구만. 이렇게 이렇게. 그럼 달리면서 달리면서 이렇게 가야 되나?
네, 근데 달릴 때 첫 타가 밀치기 공격이 되고요.
음.
두 번째 타부터는 일반 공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더블유를 뗐다가 눌렀다가 하면서 리셋해주면 됩니다.
음.
아이고, 예,
그냥 달리기를 계속 리셋을 새로 걸어야 된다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오, 이해했어, 이해했어.
저하고 일 대일 한번 해봅시다.
더블유 탭을 사용해서만?
예, 시작.
알겠습니다. 오, 선생님, 선생님, 리치거리가 안 닿아요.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저만 닿잖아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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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크 리치 최대 길이가 세 칸이에요.
아, 세 칸.
그래서 상대를 이 점 구 칸 이상으로 때리시게 되면 상대방은 저를 못 때려요.
음. 아, 뭐라고요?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이제 크리티컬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아, 네네네.
자, 크리티컬은 뭘까요?
한번. <laughs> 크리티컬? 치명타.
더, 좀 더 자세히?
대가리를 때린 거지. 위에서 머리를 후려치니까 뇌진탕이 오는 거야. 머리에다 때리니까.
그것도 맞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 공격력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데미지가 더 커요.
어. 음. 음. 왜요?
그리고 이 그렇게 코딩됐어요. 어, 이 발동 조건은 달리지 않는 상, 상태에서 플레이어가 Y축 기준으로 내려오는 시점일 때 공격을 하시면 크리티컬이 떠요.
음. 음. 아, 근데 그러면은 그냥 공중에서 이렇게 막 이, 이 상태에서 내려오면 으아! 으아! 하면서 크리티컬 때려도 크리티컬이 들어 되지는 거예요?
예.
어, 그렇구나.
한번 달리면서 해보실래요? 잠깐만. 빨리 옵니다.
찹! 이게 아닌가?
아, 안 됐죠, 안 됐죠.
어어어어.
달리면서 때리면 밀치기 공격이 된다 아까 했잖아요.
어어어어. 달리다가 아!
점프하고 S키를 누른 다음에 때려요.
어. <laughs> 안 된.
그러니까 약간 플레이어가 내려 올라가는 거 말고 내려가고 있을 기준에 때리시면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달려간다. 핫! 오! 됐어.
예, 그런 느낌.
오오오오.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이제 저희 이제 기본적으로 다 아셨죠? 이제 이제 더블유 탭을 본격적으로 배울 거예요.
네네네. 기본적인 거 알았어요. 응응. 더블 탭을.
이제 제가 공룡님 앞으로 이렇게 걸어갈 거거든요.
음. 응응.
그럼 제가 못 다가오게 계속 이렇게 막으세요. 이렇게 한번, 예, 한번 해봅시다.
따가오게?
시작. 오!
어, 내보냈어요.
엘레강트.
<laughs> 나 재능 있는 건가?
자네 재능이 보여요.
나 재능 있나?
재능이 보입니다. 보통이면 세 번째에서 실패하거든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하다니.
어, 근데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막 했어요. <laughs>
자, 다음은 이제 다른 키트인 방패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오. 방패전은 근데 어떤 기술이 있나?
여기요.
그냥 도끼로 방패 무너뜨린 거를 그냥 타이밍 맞춰서 빼야 되나, 이 정도인가?
자, 이제 한번 무력화 시켜보실래요? 이거? 굳이 풀 차지 할 필요 없이 그냥 연타 하셔도 이게 아마 네, 그쵸?
어, 그러네. 나 무조건 풀 차지에 무력화되는 줄 알았어.
자, 여기서 기술 하나 드릴게요.
어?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기술.
어, 어.
이것만 아시면 방패 pvp 모르는 사람은 무조건 이길 수 있다.
어, 어, 어. 어, 뭐지?
오른쪽 클릭을 유지하면서 왼쪽 클릭을 연타해 보실래요?
음.
이 상태에서 제가 공룡님 방패를 무력화 시켰을 때 히트이 바로 나가요.
네. 어, 약간 반격기가 있네요. 막 이거 데미지가 엄청 강력한데?
예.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가 크리티컬 아까 배운 거랑 합쳐서 쓰면 점프하면서 할 때
어. 응. 음. 아, 그래서 점프를 하는 거구나.
한번 이제 pvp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
아, 뒤로 돌아가서 때리기? <laughs> 아, 실패. 후, 후, critical, critical hit, critical hit. 으아!
이제 아시겠죠?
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피피가 한 중간쯤 되잖아요.
네.
초반에는 점핑하면서 반격기도 쓰고 생각하거든요. 중간쯤 되니까 심장이 막 달아올려갖고 야, 이 자식아! 하면서 달려가는 이 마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마음은 억누르시면 됩니다.
<laughs> 약간 이너 피스, 심신수양도 같이 해야 되는.
그 젖지 않은 가랑비가 되십시오. 응?
적지 않은 가랑비? 그럼 비가 안 내리는 거 아니에요? 어째 뭔지 이해는 안 가지만 역시 약간 은유적인 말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젖지 않는 가랑비가 되어라. 그.
절대 뜨거워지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재능 있으십니다.
어, 선생님, 이거 수업 강의 끊을까봐 억지 칭찬해 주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저 강...
회원님.
아, <laughs> 아니죠 저.
회원님 아닙니다. 네.
어.
저희 몇 개월 더 다니셔야죠.
<laughs> 선생님 믿습니다. 아, 그러면은 선생님 한 따까리 한 판 뜰까요? 어, 사실 뭘로 뜰까?
아, 알겠습니다. 나무검으로 할게요. 예, 좋지 않은 가랑비 아시겠어요?
아, 저, 아, 네. 아, 좋지 않은 가랑비. 선생님 컨셉 중이셔. <laughs> 가볼까? 봐주지 마세요.
아, 저는 그 에이디를 안 누르겠습니다. 저는.
오케이, 오케이.
네. 오! 오!
생각보다 리치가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죠 선생님?
드디어 재능의 개화가!
선생님, 선생님 실전에 들이닥치니 제가.
역시 사람은 실전이 해야지 강해진다는 그 소문 사실이었군.
아, 그렇군요. 선생님 훌륭히 가르쳐주신 덕분에. 근데 선생님 역시 봐주신 거죠?
아, 아무도 모르죠.
네, 봐주신 거. 아, 그렇, 그렇군요. 봐, 봐준 거 맞지? 안 그러면 피티 끊어버려. <laughs> 역시 선생님 마지막 수업에 자존감도 채워주시고 역시 선생님이십니다.
저기 도장에 사람이 별로 없.
아, 그렇군요. 회원이 근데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니죠?
<laughs> 지금 옆집에 그 밀코이 도장 들러 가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다음 시간은 클래스 백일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일 차 수업.
아이고, 연습은 좀 많이 하셨는지요?
어. 하, 정말 하나도 안 했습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laughs> 헬스장 왔을 때만 운동하는 학생 어떤데?
배우님 그러시면 안 되죠.
아, 선생님.
그럼 전혀 근성장을 할 수 없다고요.
선생님 너무 바빴어요. 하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뭐 세팅을 해왔거든요. 지금 막 더블유에이에스디, 라이트 클릭, 우클릭.
아, 좋습니다. 인바디 세팅을 하셨군요. 오케이.
네네네, 인바디 촬영, 촬영해왔습니다.
달려. 오,
아, 이거 에이미스? 이거 에이미스? 에이미스? <laughs> 무빙, 무빙 너무 잘하심.
혹시 에임이 안 좋으신 편인가요? <laughs> 일 차 끝.
<laughs> 일 차 끝! 응? 뭐야, 이거 쪼마니 들어와 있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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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쪼마니 피브이피로 한번 이기고 자존감이나 채워볼까?
어?
쪼마나 pvp 한 판? 오.
수련의 성과를 한번.
으악!
아니.
<laughs> 수련의 성과가 고수. 넌 고수다. <laughs> 내가 인정한다.
아, 이래가지고 코마 죽일 수 있겠나 이래가지고.
<laughs> 선생님, 큰일이에요. 근육이 발전 안 해요. 단백질을 먹어야겠어.
그러게 제가 식단도 하시고 막, 예?
아, 죄송합니다.
홈트도 하시고 그럴래 하지 않나요? 그래도 나오셔야 됩니다.
아, 이제 추워갖고 헬스장 올지 말지 고민 좀 해볼게요.
<laughs>
<laughs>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 일차입니다.
아, 벌써 오 일차인가.
사 일차는 하, 제가 헬스장에 안 나와서 지금이 오 일차입니다. <laughs> 그럼 뭘 배울 수 있는 거죠?
오늘은 방패전 위주로 해볼 겁니다.
방패전 지금 해볼까요?
네네. 아, 또.
야, 선생님 한 번이라도 이겨야지.
방패전은 크리티컬을 좀 많이 넣어야지 것 같아.
아!
크리티컬 위주?
<laughs> 아, 뒤어 방패 쿨타임이야. 아, 맞고 뒤로 돌아가고. 아! <laughs> 뒤로 돌아가는 애를 때려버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회원님,
육 일차. 선생님 망했어요.
저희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망했어요. 기억 하나도 안 나요.
네? 아이고.
그 <laughs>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
그렇다면 오늘은 그 통합편으로 한번 오늘 약간 최종 최종 평가. 예.
아,
네, 좋아. 이 정도면 어디 가서 맞고 다니진 않겠어.
아 좋아요.
<laughs>
하지만 상대는 어마무시한 마인크래프트 일진이란 말이에요. 맨날 컨텐츠에서 다른 사람들 다 패버리고 다니고 지가 코리안 드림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니고.
그런 일진이 뭘 알겠습니까?
아, 너무 무섭습니다. 어떡합니까?
자신을 믿으세요.
My PvP teacher 오늘 지, 지면 전액 환불.
My student. 예.
돈을 받진 않았지만 어쨌든. 아, 이 도장 끊으면은 제가 그 전단지 보고 일주일 만에 코마 이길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선생님 실력이 별로 안 는 것 같아요 제가.
아니 그 회원님이 식단 관리도 지금 예? 집에서 홈트도 안 하시고 뭐 하시는 겁니까 이거?
<laughs> 네? 이거 뭐 이거 집만 다니면 다 해결해 주는 거 아니었어요?
예?
지방 분해 주사 이런 거 쏴주시고 막 로이더 쏴주시고 그런 거 아니었냐고요? <laughs> 못 이길 것 같아요.
노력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못 이길 것 같다고요 지금.
하지만 회원님은 못 느꼈겠지만 이 트레이너인 제가 보기에 회원님은 성장하셨습니다.
네네네네네. 음. 헐, 정말요? 개구로 같. 아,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커리큘럼인데 오늘 그래서 피브이피를 뭐 뭘 하나요? 그러니까 음.
수련을 이제 칼전, 그다음 방패전 이렇게 두 가지를 각각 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응?
각각 세 판씩 할 거고요, 코마랑. 아, 이 판 삼 승? 오늘 자신 있으세요?
아, 저요? 아, 어, 전 진짜 자신감 만, 만땅이죠.
예.
개그 유튜버잖아요, 저는.
<laughs> 하지만 상대도 개그 유튜버.
<laughs> 저, 아, 맞네, 맞네, 맞네.
하지만
코마님, 저는 사실 피브이피로서 이제 코마님의 경력과 이 코마님의 컨텐츠 그리고 코마 캐릭터성을 존중하지만 이 컨텐츠에 대한 기획은 플래그님이 했다는 점.
네네. 야, 이거 그럼 플레이어님 영상인 거예요?
아, 아니 근데 저 어 둘 다 올림.
공룡님 영상인 거예요?
대신 대신 저 저도
어, 어.
아.
혹하긴 했어요. <laughs> 하지만 제가 하자 했어요.
<laughs>
형님이 좋다고 했어요.
제가 하자 했어요.
그 일주일 전에 저를 이용해서 홍보를 하셨다고요?
<laughs> 아니 제목.
저는 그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던 <laughs> 사실인데요.
몰라야 재밌죠, 이거는.
어?
아.
언제 또 나 이렇게 팔려나가고 있었어?
어, 그 관장님 포스터에 코마님 얼굴 들어가 있던데 뭐지?
<laughs>
코마님 섭외는 사실 두 시간 전에 했습니다. 오늘 촬영 섭외. <laughs> 그래서 코마님은 정말 일절 연습도 안 하시고 지금 푹 쉬시다가 오신 상태이기 때문에.
네, 사실 코마님 영입을 일 차례 하려고 했거든요, 원래.
네네.
첫날에 이제 피브이피 둘이 하고 이제 일주일 후에 다시 재도전하는 식으로.
음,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이분이 이제 그냥 마지막 날에 부르자고. <laughs>
<laughs> 왜냐면 그동안 연습하면 안 되잖아. 오 분만 연습, 연습해도 큰일 나는구만 지금. 일단 그래서 그냥 바로 해볼까요? 아니면은 뭐 코마님도 약간 더미를 때릴 수 있는 시간을 드릴까요?
아, 근데 그냥 하는 게 이 컨텐츠에 그게 맞지 않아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 그냥, 그냥 합시다.
그럼 네네.
그러면
어,
난 미성년자를 상대로도 최선을 다하지.
이거.
너의 마지막 미성년자. <laughs> 너는 패배를 시작하게 만들지. 너.
자, 그럼 저희 같이 저랑 공룡이 만든 그 현피장이 아닌 그 pvp duel장으로
음. <laughs> 네네.
아, 뭐가 또 있네.
pvp 듀얼장.
네, 준비되셨나요?
<laughs> 적던. 오케이.
예.
자, 삼, 삼, 이, 일, 땅 시작!
이야!
아, 뭐, 바로 시작이야?
이 자식, 이 자식 에임을 갖다 대고. <laughs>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저 세 칸, 세 칸, 세 칸 달았는데요?
피, 피.
<laughs> 선생님 큰일 났어요!
아니, 회원님!
일주일간 저희의 노력이.
저희가 배운 더블유탭은 대체 어디로 간 거죠?
아이고, 아니 이 녀석 더블 탭 할 줄 아는데요. 이거 숨기고 있었어 이 녀석. 이 녀석 더블 탭 중간에 써서 이 녀석 아주 잘하는 녀석이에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그 크리티컬은 대체 어디로 간 거죠?
응? 아 지금 작전 작전 타임.
아니, 뭐, 일절, 일줄, 아, 예, 예, 예.
야 너 가요, 거의 저기 가 있어요. 선생님 뭐라고요? <laughs>
아니, 가까울 때는 이제 크리티컬하고 멀리 있을 때는 이제 콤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쟤도 듣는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콤보도 모르니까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두 번째 판. 뽀뽀로뽀뽀뽀. 아 죽으셔서 피 그거 하시면 돼요.
예?
스폰 포인트 하시고.
아마 킬 쳐요?
아 킬 치셔도 돼요. 아 내가 이겼다! 코마를 죽였어. 아 농담이고요. 그냥 합시다. 삼 판 이선 두 번째 판. 오.
시작!
에이더블유 무빙 무섭지만.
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보기, 끝까지 보기.
으아 이 녀석.
콤보 맞을 땐 뒤로 빼고, 그치, 그치. 이거야, 이거야,
우와! 우와!
이거야.
일단 일 대일 다시 작전 타임. 아 죄송해요. 저 <laughs> 자, 일단 다시 작전 타임.
어, 잠깐만, 나, 나 긴장해야겠다, <laughs> 긴장해야겠다.
자, 상대 긴장했습니다. 더 못해질 거예요 이제.
네네. 일단 한 번 이겼어요. 이걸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여기서 멈출까요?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아니요, 더, 더 가야 됩니다. 더 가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선생님 그 역시 연습 안 시키길 잘했어.
확실한 패배를 안겨줘야 돼요.
일주일 전에 저 녀석이 날려줬으면 분명 피피 연습을 했을 거기 때문에. 어, 저 녀석 지금 손을 풀고 있어요. 아주 무서워요. 아, 그 삼 회 해주십시오.
삼, 이, 일, 시작! 마지막! 아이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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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으아!
피 몇 칸 남으셨죠?
두 칸 남았습니다.
두 칸.
아 선생님 더블 탭이 안 써졌어요.
아깝다. 아깝다.
저는 바보예요.
하지만 코마의 하이픽셀 경력 몇 년이죠?
한 오 년 정도 되지
한, 한,
이제 그
않았을까요?
한 사 년, 오 년? 하지만 저희는 일주일로 첫 승을 거둬냈습니다.
어, 사 년, 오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아 그래도 이거 <laughs>
잠깐, 잠깐, 저 삼 판 이 선인데 제가 이 승 했는데 이거 제가 이긴 거 아니, 왜, 왜 공룡님 일변처럼 말하시죠?
아 저희 저희 정신승리 체육관이거든요 여기. 아 어쨌든 아 그래도
아, 이거, 그럼 이거 삼 판 이 선을 두 번 하는 건데 총 여섯 판 하는 건데 그중에서 한 번이라도 이기면 이거 제, 저만 손해 아닌가요? 공룡님 한 번이라도 이기면.
<laughs>
이거 지금 보니까 이거 개 사기꾼 같은데 이거?
이거 일단 코마님 이긴 게 맞죠. 아 역시 맞아요 맞아요.
이긴 게 맞죠? 아, 착각했네.
코마님 이기, 네 코마님 이긴 게 맞습니다.
어, 어, 어. <laughs>
자, 다전, 다음, 다음은 방패전입니다.
아 네, 다이아 도끼입니다.
다이아도 끼죠, 다이아도 끼.
다이아 도끼. 중간에 netherite로 바꾸고 그러지 않아요.
그치, 네, 맞습니다.
치졸한 수를 사실 고민하고 있었는데
<laughs> 뭐라.
바꾸겠다고요?
중간에 공룡이 딱 때릴 때 갑자기 힘 버프가 들어가는 연출 기믹을 넣을까 했는데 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더블유더블유이가 아니니까.
방패전 또 모르거든요, 이거. 괜찮습니다. 이, 이 정도는 그 동네 풋살 아저씨가 메시를 이긴 거나 마찬가지로 일 승.
어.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뭐, 뭐.
그 정도예요.
네, 그
역시
메시한테 너무 신뢰가 아닌가요?
정도입니다.
Korean GOAT.
평소에는 최신 버전 pvp 개못하면서 욕해놓고 지금 갑자기 저 욕치게 하는 거 뭐죠?
어... <laughs> 아니면 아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지금 역시 역시 코마님이십니다.
<laughs>
그러면 삼 일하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음흠.
삼, 이, 일, 시작. 오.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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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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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왜요, 왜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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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Critical, critical.
Critical hit critical hit critical hit critical.
빵꾸, 빵꾸, 빵꾸.
오!
아!
오, 근데 저 반칸 나왔어요.
선생님 작전회 작전회.
아니, 그 크리티컬을 못 넣으세요.
조... 아 그럼 그냥 기본이 문제 아닌가?
아니, 그 달리지 않은 상태에서 내려가면서 때리기.
<laughs> 아. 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 이게 달리기 키를 오히려 여기는 빼놔야겠다.
그리고
모든 기술 알았어 알았어. 다시.
왜
야, 이게 스테이크만 안 들었으면 이겼다 인정.
아,
중간 중간 스, 스테이크 들어갔고.
글쎄요.
오케이 다시. 그럼 두 번째 라운드.
삼, 이, 일, 고고고고고.
그 무한방패 삿. 어 거부 독이 버렸어요. 독이 버렸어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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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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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청 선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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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이거, 이게, 야, 아니, 아니, 이것도 실력, 실력, 이것도 실력의 범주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선수보. 아니 국제 경기 매너 국제 경기 미란다고 공이 터졌어요.
공이 터졌습니다.
공이 축구공이 터졌어요. 선수분의 의사가 중요합니다. 이거 괜찮으시겠어요?
아, 다시 하시는 게.
아 네네네. 아 선수분 동의하셨네요. 역시 매너 게임 <laughs> 개웃기네.
이렇게 권위 없는, 이렇게 권위 없는 듀얼은 처음 해본 것 같아요.
<laughs>
그 양 선수 다시 킬 쳐주시고요.
네네네.
네네.
이, 일, 고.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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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itical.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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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선생님 얘, 얘 에임이 너무 좋아요.
뭐.
잠시만요. 이 차 포즈 이 차 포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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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지금 끝까지 가 이 자식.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해.
나!
저 두 칸 달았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죠?
아, 선생님, 저 물 마시고 왔더니 기억이 초기화됐어요. 선생님 어떡하죠 이거?
너 이 자식 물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아, 이거 뭐야?
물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장염이다 제발. 아니 얘가 기본 에임이 너무 좋아요. 기본 에임이 딱 정직하잖아. 마우스도 안 움직이고 이 키보드로 에임이 돼.
아니 공룡 연습 때 이 정도 아니었거든. 근데 실전에 약간 약, 약한 타입인가 보네.
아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대유튜버 앞에서 약간 그 마음이 위축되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알죠 알죠.
아 죄송해요 쌤.
그, 그걸, 그걸 스승이 알면 안 될, 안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아, 스승이 아, 스승이 얘가 그거라니까 그 저티어 공감 능력이 없어. 그냥 약간 어 선생님 저 에임이 잘 안 되는데 그러면 어 그건 어떡하지? 그건 내가 가르쳐줄 수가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강사는 쓰레기다.
저 아니 아니 선생님 공을 발로 어떻게 차죠?
아니 그건 아닌데 약간 <laughs>
아니 나 그거 가르쳐줄 수 없는데. <laughs>
아니, 선생님이 약간 고티어 전용인 것 같아요. 사실 코마님이 이거를 습득하면은 되게 좋은 기술들이 많거든요. 아 근데 저는 약간 소기의 경일기. <laughs> 아 그러면 일단은 아 역시 모두의 예상대로. 선생님 죄송해요.
예.
영상 선생님 영상 어떻게 해요?
괜찮아요.
웃겼으니까 대...
개발렸으면 약간 망했는데 그래도 이겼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 그래 한 판 이긴 것만 주작해 하고 쓰세요 선생님은. <laughs> 오케이 좋았어. 한 번 이겼어. 이걸로 성장의 원동력으로 삼아야겠다. 그럼 이만. 스펀지 지식의 별. 공룡이 일주일 동안 수련하면 코마를 이길 수 있다. 빠빠라빠빠빠. 못 이긴다. <laughs>